이상일 용인특례시장이 19일 오전 9시 30분 수지구 고기동 소 1-67 68호 도로공사 현장을 방문하여 주민들과 직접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방문은 공사 진행 상황을 점검하고 주민들의 불편 사항을 청취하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고기동 마을 주민들은 도로공사로 인한 교통체증과 불편을 호소하며 특히 여름철 유원지 방문객 증가에 따른 안전 문제를 우려했습니다. 이에 이상일 시장은 고기동 주민들의 교통 불편을 인지하고 있다라며 도로망 정비, 지하철 및 대중교통 확충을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고기교 주변도 내년에 말까지는 다리를 다시 가설하고 또 주변 도로 확충을 하고, 오늘 제가 서 있는 이 자리는 올해 5월까지 도로를 확충하는 일을 이제 완료를 할 계획이고, 낙생저수지 쪽에서 동천동으로 연결하는 도로도 신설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날 박용현 고기동 마을공동체 대표는 도로 진행 상황, 가로수, 버스 정류장 쉘터, CCTV 설치 등 지속적인 문제와 다리 보수 문제, 도시가스 공급 문제 등에 대해 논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이상일 시장님이 모든 문제를 긍정적으로 수용했으며 특히 중로 3-177호 우회도로 건설에 대해 긍정적인 답변을 주었다고 전했습니다.
도시가스도 긍정적으로 검토를 하실 거고, 또 여기 부족한 25년 동안 지연된 인프라 건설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주고 계십니다.
이 시장은 예산 제약과 우선순위 문제로 주민들의 모든 요구를 즉시 충족시키기 어려운 현실에 대한 아쉬움을 표하면서도 민선 8기 시장으로서 용인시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주민들이 간절히 원하는 일들이 많은데 예산의 이제 한계 때문에 또 예산의 우선순위도 고려를 해야 돼서 모든 걸 한꺼번에 해결하기 어려운 점, 이것이 제일 아쉽고요. 제가 민선 8기 시장으로 취임한 이후에 용인 곳곳에 많은 변화를 주고 있고, 오랫동안 해결되지 않은 숙원 사업들 해결을 하고 있고, 또 제가 공약하지 않은 초대형 반도체 프로젝트도 유치도 하고 반도체 특화 신도시도 유치하고 이런 일들을 많이 해 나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끝으로 이 시장은 이러한 노력에 힘입어 경기도 내에서 용인이 부럽다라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라며 앞으로도 용인시 발전을 위해 더욱 열심히 노력할 것이라고 다짐했습니다.